우리 학생들 학교 끝나기 무섭게 학원이나 과외를 받으러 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더 좋은 교육을 받기 위해서, 더 성적을 높이기 위해서 사교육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경기도교육청에서는 학교에서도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지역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교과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육 문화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저소득층이나 돌봄이 필요한 학생, 지역 여건상 교육 문화시설이 취약한 지역의 학생들에게 좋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외고나 예술고에 진학한 사례가 나오면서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만나러 가보시죠. 제가 온 이곳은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남문중학교인데요. 양주 남문중학교는 전체 학급이 6학급에 불과할 정도로 작은 규모의 학교입니다. 군사보호지역에 위치해 문화와 교육 환경이 열악한데요. 때문에 지역의 문화시설과 공간의 부재로 학교의 역할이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네, 저기 우리 남문중학교는 면 단위에 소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어떤 사교육을 받을 수 있는 여건이 안 되고 그런 시설이 없기 때문에 그 학생들의 학력 향상을 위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어떤 길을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이 지역에 군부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마침 자매결연을 맺은 25사단하고 사단장님하고 의논을 한 끝에 거기에 그 훌륭한 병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좀 선발해서 방과 후에 학생들에게 좀 도움을 주십사 하고 해서 같이 시작이 됐고요.
지역 공부방은 3월부터 시행되어 좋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현재 자기주도적 학습과 알파서비스 교과 프로그램, 가온누리 독서토론, 음악영재, 레저그린 특기·적성, 토요프로그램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에 이제 아이들이 학력이 좀 저조한 학생들이라든지 또는 우수한 아이들이면 우수한 대로 또 어떤 선생님이 아닌 다른 분한테 또 좋은 이렇게 같은 교과목이라도 다른 또 교육 그 어떤 방법이랄까요? 그런 것을 교육을 받음으로 인해서 학생들에게는 좀 더 폭넓은 그런 어떤 학력 향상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고 또 아이들의 그 어떤 정서 발달에도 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군인 아저씨들이 이렇게 본인들의 그 미래를 위해서 또 오셔서 이렇게 봉사해 주시는 데 대해서 학생들이 상당히 고마움을 느끼고 있고요. 학부모님들 역시 굉장히 방과 후에도 안심하고 아이들을 그 학교에서 이렇게 지도해 주는 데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고 고맙게 여기고 있습니다. 네.
방과 후 학생들이 학교에 남아 자기 주도 학습을 합니다. 특이한 점은 군사지역인 이곳의 특징을 살려 인근의 우수한 군인이 선생님이 되어 학생들을 돕는다는 점입니다. 육군 25사단에서 선발된 우수한 사병은 매주 월수금 학교를 방문해서 기초학력 부진 학생들을 대상으로 국어와 영어, 수학 교육을 돕습니다. 아이들에게 강의도 해주고 모르는 문제를 함께 풀기도 합니다. 자기 주도적 학습은 학생들의 기초학력 신장과 올바른 인성을 함양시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부대에서 남문중학교 교사 지원 대상자를 이제 뽑게 되는데 이제 같은 동기들하고 같이 지원을 하게 돼서 교사 지원 선생님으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학생들의 이제 영어 선생님으로 하고 있고 다른 친구들은 이제 국어 선생님, 수학 선생님으로 하고 있습니다. 굳이 영어뿐만 아니더라도 이제 전반적으로 국어나 수학 같은 부문에서도 이제 모르는 질문이 있으면은 저한테 와서 질문을 하고 저는 답변해주는 편입니다.
원래 군인분들이 오셔서 선생님처럼 공부를 도와주시고 한다는 게 흔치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더 새롭고 특별했던 것 같고요. 앞에서 강의도 해주시고 뭔가 물어보면 잘 대답해 주셔서 공부에 더 도움이 되고 이해도 잘 됐던 것 같아요.
엄청난 연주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문화예술 발전과 청소년들의 올바른 인성교육을 위해 2008년 창단된 남문 윈드 오케스트라입니다. 목관악기와 타악기로 구성되어 규모나 실력이 상당한데요. 양주시의 중요한 행사에 연주를 하고 정기 연주회를 갖는 남문 윈드 오케스트라는 양주시의 자랑입니다. 매년 한두 명의 학생들이 예술고에 진학할 정도로 활발하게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음악적 재능을 가진 학생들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악기 연주가가 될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악기를 배우는 데 드는 높은 사교육비를 절감시키고 지역 예술 발전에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스포츠 프로그램을 즐길 수 있는 체육 교실도 있습니다. 한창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운동은 좋은 정서 안정이 되는데요. 정말 다양한 스포츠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학생들은 여러 운동을 접해보고 자신의 소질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은 축구부터 농구, 골프, 탁구, 배드민턴, 수영, 요가 등을 선생님과 전문 강사에게 배웁니다.
네, 이제 저희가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프로그램을 선생님들께서 훨씬 전문적으로 가르쳐 주시니까 저희는 이제 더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친구들이랑도 이제 이런 프로그램 활동을 하면서 같이 운동을 하고 하면서 더욱 친해지는 데 계기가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공부를 하면서 쌓였던 스트레스도 이런 운동들을 통해서 풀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지역공부방 직접 다녀보니 정말 뛰어난 프로그램들로 가득한데요. 현재 도교육청은 이곳뿐만 아니라 도내 140개의 지역공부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행 첫 해인 2012년에는 36개 교에 불과했지만 현재는 4배에 이를 정도로 좋은 호응을 얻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경기도교육청은 사교육 경감과 학력 향상, 그리고 올바른 인성교육을 위해서 지역공부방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교육격차 해소를 통한 모두가 행복한 경기교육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GBS 김나리입니다.